소셜미디어 타임라인을 스크롤하던 손가락이 멈춘 건 단 한 줄의 문장 때문이었습니다. 긴급, 불후의 명곡 박서진 무대 직전 마이크 내려놓고 폭탄 선언. 제작진이 강요한 곡, 나는 절대 못 부른다. 자극적인 단어가 정교하게 배열된 그 제목은 감정의 급브레이크처럼 우리의 시선을 붙들었습니다. 순간 떠오르는 질문들, 정말 무대 바로 앞에서 충돌이 있었던 걸까? 방송은 괜찮았나? 프로그램과 가수 사이에 금이 간 건 아닐까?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한 박자 숨을 고르고 뒤를 확인해야 합니다. 화려한 헤드라인은 늘 속도를 앞세우고 진실은 언제나 한 걸음 늦게 도착하니까요. 확인 가능한 지점부터 짚어봅니다. 이번 폭탄 선언 서사는 특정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시작해 캡처 이미지와 함께 복제 확산됐습니다. 그러나 출처 표기 없이 재가공된 텍스트, 원본 영상이나 현장 음성 자료의 부재, 공식 입장이나 기사 형태의 기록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그랬다더라는 간접 인용만 늘어났죠. 신뢰도 높은 언론 보도, 방송사 공지, 소속사 공문 어디에서도 무대 거부 제작진 강요 같은 표현은 포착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최근 방송분과 공식 채널에서 확인되는 건 평소처럼 성실하게 리허설을 갖고 무대에 올라 예정된 곡으로 공연을 마치는 익숙한 흐름뿐이었습니다. 말하자면 지금 우리가 가진 건 자극적인 문장 한 줄과 확인된 정황 제로의 대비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루머는 왜 이렇게 빨리 넓게 번질까요? 답은 구조에 있습니다. 첫째, 드라마틱한 대립 구도. 가수 vs 제작진, 예술 vs 시스템 같은 키워드는 사람들의 정의감을 즉시 소환합니다. 둘째, 짧은 형식. 10초짜리 짤, 캡처 한 장은 생각을 거치기 전에 감정을 움직입니다. 셋째, 알고리즘. 많은 반응을 얻는 글일수록 더 많은 사람에게 노출되면서 확실해 보이는 착시를 강화합니다. 넷째, 침묵의 공백. 소속사나 방송사가 근거 없는 이슈에 일일이 반응하지 않는 전략을 택할 경우 그 공백을 루머가 파고듭니다. 다섯째, 맥락 탈색. 리허설에서 마이크를 잠깐 내려놓는 평범한 동작도 갈등의 증거라는 자막 하나를 입히는 순간 전혀 다른 이야기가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갈 지점. 무대 직전 누군가가 마이크를 내려놓는 행위, 그 자체가 갈등의 표식일까요? 공연 현장에서 마이크를 잡았다 놨다 하는 이유는 훨씬 다양합니다. 인이어 모니터 밸런스가 맞지 않거나 무대 스피커의 하울링 가능성이 감지될 때 핸들링 노이즈를 줄이기 위해 잠시 거치대에 올려두는 게 오히려 기본 매너일 때도 많죠. 키 조정이나 간주 길이, 엔딩 컷 같은 편곡 요소가 막판에 바뀌면 지휘 밴드와 눈을 맞추기 위해 손을 비워야 하는 상황도 생깁니다. 현장을 경험해본 이들에게는 지극히 평범한 장면이 현장을 모르는 우리에게는 충격으로 보이기 쉬운 이유입니다.
무엇보다 지금의 박서진을 기억해보세요. 한 판의 승부에서 탈락을 겪고도 물러서지 않았고 방송과 공연을 오가며 레퍼토리의 폭을 넓혀왔습니다. 무대가 끝나면 스태프에게 인사로 마무리하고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는 태도는 그의 거의 루틴처럼 여겨집니다. 경연 프로그램에서 성과를 올린 뒤 상금의 일부를 기부했다는 소식, 지역 사회를 향한 작은 선행도 꾸준히 이어졌죠. 이런 축적된 행동들은 한 번의 헤드라인보다 훨씬 큰 증거입니다. 적극적인 해명 대신 자신의 일로 말하는 방식. 오래 걸리지만 흔들리지 않는 길을 택한 사람의 방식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티스트가 곡 선택에 대해 의견을 낼 수 없다는 뜻은 아닙니다. 오히려 반대입니다. 곡의 의미와 이미지가 가수의 이름과 결합해 대중에게 각인되는 방식은 막강합니다. 무대 위 4분이 한 사람의 커리어 4년을 바꿔놓을 수도 있죠. 그렇기에 종종 곡 선택은 조율이 필요합니다. 가창 키가 안전 범위를 넘는지, 편곡이 완성되었는지, 가사의 어휘가 가수의 정체성과 충돌하지 않는지, 저작권 편곡권이 정리되었는지, 컨디션이 감당 가능한지, 안 하겠다는 게 아니라 기조건이 갖춰져야 한다는 프로의 체크리스트입니다. 제작진과 아티스트가 마주 앉아 수차례 문장을 고치고 몇 번의 리허설 끝에 타협점을 찾는 일은 사실상 모든 방송에서 벌어지는 일상입니다. 갈등이 아니라 협업의 과정이죠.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간단합니다. 루머를 만났을 때의 안전수칙을 장바구니처럼 가지고 다니는 것, 원출처가 명확한가? 날짜, 시간, 장소가 특정되어 있는가? 영상이나 음성의 연속성이 보장되는가? 아니면 잘린 편집본인가? 2차 재가공 글이 아니라 1차 증언 자료인가? 해당 사안에 대한 공식 입장이 존재하는가? 최소한 이 5가지를 통과하지 못하는 정보는 정리되지 않은 소문 바구니에 넣어두면 좋겠습니다. 누군가의 이름을 거는 문장일수록 공유의 손가락은 한 번 더 쉬어가야 합니다. 현장의 공기는 어떤가요? 카메라 앞에서는 늘 매끈하게 연출되는 방송도 뒤편으로 한 걸음만 가면 다른 온도가 있습니다. 마이크 체크 하나 둘, 리버브 조금만 줄여주세요. 인트로 두 마디 더요. 엔딩 컷, 브레이크 확인했습니다. 무대 감독의 손짓, 밴드마스터의 끄덕임, 보컬이 가볍게 허밍으로 따뜻하게 목을 푸는 소리. 이 작은 움직임들이 퍼즐처럼 맞춰져야 비로소 당신이 보는 4분의 영상이 탄생합니다. 우리는 종종 사건에만 눈길을 줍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방송은 사건이 아니라 준비가 만듭니다. 어쩌면 이 평범함이 가장 지키기 어려운 퀄리티일지도 모릅니다. 이번 이슈가 던진 질문은 결국 하나로 모입니다.
우리는 무엇으로 한 아티스트를 판단할 것인가? 한 줄의 스크린샷인가? 아니면 오랜 시간 쌓아온 무대의 기록인가? 빠른 분노의 공유인가? 아니면 느린 확인의 습관인가? 정답은 각자의 선택에 달려있지만 최소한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자극은 오래가지 않고 진심은 결국 제자리를 찾습니다. 박서진을 둘러싼 자극적인 제목들이 소음을 키운 동안에도 무대 위의 목소리는 관객의 일상을 붙잡고 그 목소리를 기다리는 팬들은 공연장과 라디오 부스를 찾아왔습니다. 음악은 그렇게 소문보다 느리지만 더 멀리 갑니다. 마지막으로 박서진이라는 이름을 다시 바라봅니다. 화려한 무대 중앙에서만 빛나는 사람이 아니라 리허설에서 한 번만 더를 외치는 성실함, 팬에게 건네는 짧은 손인사, 스태프에게 수고하셨습니다를 잊지 않는 태도, 그리고 자신이 서명한 이름값을 음악으로 갚아나가려는 꾸준함. 이것이 우리가 지금까지 확인해온 팩트의 총합입니다. 아직 공식화된 갈등도 확인된 폭탄 선언도 없습니다. 대신 확실한 것 하나, 노래로 자신을 증명해온 사람이라는 사실뿐. 자극적인 문장이 또다시 타임라인을 흔들 때 우리는 오늘 배운 걸 떠올리면 됩니다. 클릭 대신 확인, 확산 대신 보류, 추측 대신 경청. 그리고 무대가 열리면 화면 앞에서 혹은 객석에서 조용히 기다렸다가 그가 들려주는 노래에 귀를 기울이면 됩니다. 있다면 그게 가장 공정한 방법일 테니까요. 이 이야기가 당신의 판단에 작은 기준이 되었다면 좋겠습니다. 당신의 시간과 관심이 더 좋은 음악, 더 건강한 현장을 만든다는 걸 믿으며 다음 무대에서 또 만나죠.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